구독자님들, 빡이 보면 그 오른발 여기 있죠, 여기 발가락 위에 여기 이게 발가락이 이렇게 꺾이잖아요. 이 부분이 지금 부었어. 그래서 이게 지금 외상은 하나도 없어, 물린 자국이. 그리고 백곰이랑 그저께 싸우고 어제 전투개미님 오기 전까지만 해도 잘 뛰어다녔거든. 마당에서 왔다 갔다 뛰어다녔거든. 그래서 싸워갖고 저 다친 게 아니고 어제 그 전투개미님 오셔서 중국집에서 그 짜장면 한 그릇 먹고 그 풍산개 보러 갈 때 내가 이랬거든. 전투개미님 오기 전에 바로 빠기가 길에서 사람이 지나가니까 지질라고 담장으로 뛰어가는데 순이가 이렇게 엎드려 있다가 빠기가 이렇게 뛰어가는데 순이가 돌진해갖고 머리로 빠기 옆구리를 받아갖고 빠기가 뛰어가는 이렇게 뛰어가면서 속도내는 이 옆으로 박아갖고 빠기가 이렇게 꼬꾸라졌습니다. 완전히. 그래갖고 이 머리를 땅에 이렇게 박고 궁뎅이가 공중부양 이렇게 됐거든. 그러면서 꽉 하고 그냥 땅에 처박혀버렸거든. 그때 여기 발이 이렇게 꺾이면서 나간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골절인지 그냥 타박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많이 부었어. 그래서 다리를 못 쓰는데 그것밖에 없어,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순이가 염소 있죠, 염소. 뿔 달린 염소처럼 돌진해갖고 머리로 헤딩하는데 순이도 지금 몸무게가 3kg 늘어갖고 완전 백곰이처럼 빵빵합니다. 힘이 좋아. 그래서 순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순이 때문에. 아, 순이 진짜 씨. 야, 빠. 지금 외관은 멀쩡한데 왜 이렇게 됐어? 일로 와봐. 이렇게 됐구네. 저렇게. 아! 야, 빠기한테 가지마. 다리가 이렇게 돼갖고 지금 얘 신경질 나 있어. 다리를 못 써. 오른 다리를. 아까 장 보러 갈 때까지만 해도 멀쩡했었는데 왜 저렇게 됐어? 안녕하세요, 빠방입니다. 지금 장을 봐갖고 왔는데 사태 산 거 그거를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사태를 13만원어치 샀고 14만원어치, 그리고 닭가슴살 해서 36,000원어치 이렇게 4봉 사왔습니다. 어제 변정래님께서 아이들 모두 좋아하지만 특히 백호미를 무척 좋아합니다. 약소하지만 백호미 치료에 보탭니다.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냥 구독할 수만 없어서 정말 훌륭한 견주님을 응원합니다. 이래서 백호미 치료에 도움되고자 30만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 돈 중에서 지금 18만원을 먹을 거를 사왔습니다. 한우초 국물만 있는데 그 국물에다가 이걸 다시 사태를 넣고 끓이고, 이 닭가슴살은 따로 끓인 다음에 애들 줄 때 닭가슴살을 섞어서 고기만 이렇게 줄게요. 사료를 어제 버무렸더니 잘 안 먹습니다. 그래서 아픈 애 백곰이하고 빠기만 줄게요. 지금 제가 장보러 갈 때까지만 해도 빠기가 멀쩡했는데 지금 장보고 오니까 왼쪽 다리를 쓰지를 못합니다. 다리를 들고 댕겨요. 세 발로 뛰어댕기네요 지금. 후원해주신 변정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